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네, 맞습니다. 저희는 이제 조아라 홈클리닝은 어, 인스타랑 블로그만 사용하는데 많은 고객님들이 문의 전화가 와요. 디엠도 오시는데 아, 청소를 어떻게 하느냐, 막 과정에 대해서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그런 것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고객들에게 정말로 만족이 아닌 감동을 받을 수 있게끔 저희는 열심히 청소를 할 거고, 그리고 현재 지금 유리창 청소하고 있습니다.
어, 유리창이 참 이렇게 닦고 나면 광이 나겠어요.
아, 굉장히 광이 나고 깨끗합니다. 파리가 붙어 그대로 미끄러지죠. <laughs>
우리 대표님이 직접 유리 청소를 해주시는 곳은 뭔가 달라도 다를 것 같습니다.
다릅니다. 어, 일단은 대표인 제가 하면 유리가 깨끗해집니다. 네. 하체 운동을 하듯 쭉 내려가는 거죠.
오, 자세가.
네, 자세 나오죠?
예.
자, 끝. 네.
네, 우리 조아라 홈크리닝의 이사님입니다. 뭔가 긴장을 하고 계시는 것 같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어, 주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까부터 우리 이렇게 안방 화장실을 맡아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우리 이 안방 화장실을 하는데 어, 팁이 있을까요?
네. 팁요?
네.
물기 없게 깨끗하게 물자국이 안 생기게 닦는 게 팁이에요.
아, 물 엄청 깨끗한 호텔 화장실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그 정도 <laughs> 수준으로 하고 있어요.
아, 네.
도배풀이 엄청나죠? 네.
와, 진짜 이, 안 닦아주면 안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무조건 닦아야 돼요.
대표님은 하체를 되게 잘 쓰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전에 제가 트레이너도 했었어요. 일 년. 일 년 동안 트레이너 하면서 운동도 많이 했고. 그러니까 남자는 어디? 하체. 이런 걸 좀 닦는.
아, 이 분진가루는 공사하면서 나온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닦아줘야 돼요.
아, 네.
부드럽게.
자세가 참 상당한데요.
네.
어, 어떻게 나오는 자세인가요?
어, 사실 이쪽 상부 쪽은 닦을 때 허리가 아픈, 이제 허리가 안 아픈데 이제 하부 닦을 때는 이렇게 닦잖아요.
네네.
그래서 허리가 되게 아프더라고. 그래서 허리를 쓰지 않고 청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하다가 하체를 쓰자. 그래서 스쿼트 자세에서 쓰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어,
<laughs> 오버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이렇게 합니다.
아,
남자는 어디? 하체. 어, 왔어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저희가 먹을 아주 훌륭한 양식입니다. 커피랑 붕어빵 드세요. 네. 주인님, 잠깐 나오세요.
네.
잠깐 쉬었다 하세요. 커피를 두 잔 이상 안 마시면 어, 일에 집중이 안 돼요. 손은 깨끗합니다. 별미.
네. 알겠어요. 챙겼어요.
뭐예요 이게? 서비스? 서비스. 클레임, 에이에스도 부분이에요, 부분. 계속 이게 이어나가야지. 아, 나 오늘 여기 했으니까 오늘 일당 받고 끝! 하고 집에 간다? 이거는 나는 이런 사람 안 써요. 클레임이 들어왔어. 아, 어디 어디 들어왔습니까? 고객님 그런 사진 보내주시면 저희가 일정 잡아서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해서 가서 또 열심히 고객과 소통하고 청소해주고 이렇게 마무리. 이게 바로 뭐다? 조아라 홈클리닝이다. <laughs> 여기 다 하셨어요?
네, 두 개는 다 했어요.
다 하셨어? 여기 다?
네.
오. 오케이, 내가 이따 확인해 볼게요. 잘했네. 일단은 눈으로 봤을 땐 잘했어. 좋아. 좋습니다.
잘 안 지워져요?
음, 아니에요. 지금, 지금처럼.
도배풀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지워져요.
어. 이렇게 옆에서 보면 돼. 어. 좋아요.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분진가루가 나오잖아요. 음. 근데 잘 하셨는데 조금 더 잡을 때 이 손을 이 상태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힘주지 말고 좀 살짝 이렇게 하셔도 되고, 좀 길게 잡으셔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
어. 이거는 우리 주인님의 선택이야. 근데 이제 부드럽게 해야 돼요. 힘을 너무 많이 주고 빡빡 닦으면 안 돼. 부드럽게. 어. 해보세요. 어.
또 다시 이렇게 제거해주면 끝.
오, 엄청 깨끗해졌어요.
베이스. 네.
되죠.
이제 얘네들이 다 마르면 마지막에는 이제 스팀으로, 스팀으로 또 바닥을 한 번 더 마무리합니다. 네, 스팀으로 해야 찌든 오염들이 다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바닥 청소의 기본입니다. 제가 어떤 누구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일단 제 상황에 맞춰서 최선을 다해 청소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일단은 돈보다 더 중요한 건 고객의 만족. 만족보다 감동을 받았으면, 그러니까 감동을 받으시면 좋겠죠. 작업하자. 이게 바로 뭐다? 조아라 홈클리닝이다.